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순복입니다. 공부 들어가시기 전에 제가 어, 재미있는 어, 작품이 있어서 음, 소개해 드리려고 올렸습니다. 예, 이 그림을 어, 자세히 보셔요. 음, 어떠신가요? 예. 무슨 느낌이 드시나요? 예. 잘 보셔야 돼요. 다음 보여드릴 그림하고 비교하셔야 돼요. 다른 게 뭐가 있나? 예, 되셨죠? 예. 예, 요 그림 보이시죠? 예, 요 그림과 예, 앞에 그림과의 차이, 뭐 달라진 거 발견하신 분 계신가요? <laughs> 안경 쓰시고. <laughs> 예. 한 번 더 보실까요? 예, 요 그림하고 예. 보셨어요? 예. 요 그림하고 예. 뭐가 달라졌을까요? 예. 요 그림을 보시고 이런저런 생각이 드셨겠지만 제일 이상한 걸 찾으셨을까요? 눈과 코와 입 없잖아요. 그죠? 예, 귀는 머리에 가렸다 치고, 예, 이런 이목구비가 없습니다. 그렇죠? 요 그림은요, 안나 레포르스카야라고 하는 러시아의 화가가 그린 그림이에요. 이게 러시아 그 옐친 대통령 아시죠? 옛날에. 그 옐친 센터에 예, 걸려있는 그림이에요. 이 그림이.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그 옐친 센터의 그 경비원이요, 이 그림을 보고 이상하다고 느낀 거예요. 어, 왜 눈, 귀, 코가 없어? 입이 없어? 답답했나 봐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눈을 그려놨어요. <laughs> 이렇게. 이왕이면 코도 그리고 입도 그리고 다 하고 싶고 이 앞에도 그리고 싶었겠지만 차마, 예, 차마 보고 못하고 뒤에 있는 두 사람한테만 눈을 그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작품 훼손죄로 기소가 됐습니다. 이 경비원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에 안나 레포르스카야라고 하는 이 작가가 만약에 살아있다면 어떻게 행동을 했을까 궁금합니다. 요 눈, 코, 입, 이목구비가 없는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은 것이 우리 현대의 실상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목구비가 없는 이런 사람들이 정면에 나서서 이렇게 해도 아무도 말하지 않아요. 우리 동화에 벌거숭이 임금님이라는 이야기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옛날 옛날에 어느 나라에 매우 아주 무능하고 옷만 좋아하는 사치스러운 임금님이 있었대요. 그런데 어느 날 세상에서 제일 가는 옷을 만들 줄 안다고 하는 사기꾼 재단사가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거액의 돈을 받고 임금님 옷을 만들게 됐어요. 그런데 그 옷은 멍청하거나 나쁜 사람들에게는 보이지 않는 옷감으로 만든 옷이라는 거예요.
그러자 신하들은 어, 자기들이 무능하고 또 못된 사람으로 손가락질을 당하는 것이 두려워서 그 옷이 보이지 않는데도 막 임금님 멋쟁이, 임금님 원더풀 막 이런 거예요. <laughs> 예, 원래 신하들은 아보의 달인이잖아요. 임금님도 어, 자기도 그 옷이 보이지 않지만, 예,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은 자기도 무능한 사람이 되는 거니까, 예, 보이지 않는데도 그 옷을 입고 거리 행차를 나갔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도 또한 자기네들이 그 옷이 보이지 않는다고 하면 어, 자기들도 멍청한 사람으로 취급받을 수 있겠죠. 하니까 모두 엎드려서 임금님을 칭송했답니다. 예, 그러자 한 어린아이가 임금님은 벌거숭이야 라고 말을 했다는 거죠. 예, 이게 사실이죠. 팩트예요. 진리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예. 우리는 보는 대로 말을 안 해요. 그쵸? 그것을 지금 아주 단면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 이 화가가 무슨 의도로 이런 그림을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예. 우리 현대인들의 이 지금 마스크 쓰고 다니는 그런 모습일 수 있어요. 예. 그런데 그건 뭐 그 작가가 무슨 의도로 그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경비원이 볼 때 정말 생업을 기본으로 하고 오직 아주 정말 상식적인 이런 사람이 딱 보니, 어? 눈도 없고 코도 없고 입도 없어. 이상한 거예요. 못 참겠는 거예요. 이 이상한 걸. 그래서 감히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을 한 거죠. 작가의 그림에 <laughs> 이게 자기가 답답해서 눈을 그려놓은 거예요. 요 앞에는 차마 못 그리고. 이게 이 작품을 완성을 했다고 보거든요. 저는. 이 안나 레폴스카야가 하고 싶은 말이 이 말이 아니었던가. 이 현대인들의 이 눈이 이때 보질 못하고 입이 이때 말하지 못하는, 말을 안 하나요? 하죠. 끊임없이 거짓말을 하잖아요. 현대인들. 어마하게 거짓말합니다. 이런 일이 지금도 실제로 많이 일어나잖아요. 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고 하는 일이 예, 매일매일 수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눈으로 지가 보고서도 안 믿어. 있으나 마나한 눈, 있으나 마나한 입, 코도 마찬가지겠죠. 귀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을 표현한 것이 아닌가 싶어요. 제가 이 작품 설명은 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그림을 그렸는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그 있으나 마나한 그 이목구비를 아예 없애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이 경비원이 <laughs> 경비원이 그려놓은 거예요. 예, 눈을 떠야죠. 그죠? 예, 아주 재밌는 작품이에요. 이거는 요 경비원과 이 화가의 아주 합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만약에 이 화가라면 경비원이 그린 작품과 그 이, 요 작품을 다시 새롭게 그려서 두 개를 나란히 진열해서 전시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주 경비원을 정말 진리를 여여하게 보이는 대로 그대로 본 이 순진무구한 어린애 같은 마음을 가진 이 경비원을 아주 높이 칠 거예요. 감히 기소를 하다니요. 예, 공산주의에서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인문학적인 해석을 해서, 아, 이건 정말 공산당스러운 어, 사례입니다. 예, 참, 한참 이, 이것을 가지고 <laughs> 어, 재밌었습니다. 어, 아유, 시간이 많이 갔네요. 가끔 이런 시간을 마련하는 것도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그럼 오늘 성심편 팔 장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태공왈, 범인 불가역상, 해수 불가두량. 예, 강태공이에요. 예, 그 민낚시로 세월을 낚았다라고 하는 강태공입니다. 여망공이라고도 하고요. 문왕의 아들 무왕이 예, 그 주왕을 죽이고 새로 주나라를 건국할 때 강태공이 큰 역할을 했죠. 그래서 어, 칠십의 재상이 돼서 팔십의 제나라 왕이 되는 사람이죠. 신선에 오르는 사람으로 높이 추앙되고 있습니다. 문장 보시면요. 범인 불가역상, 해수 불가두량 이라고 했습니다. 범인, 예, 보통의 사람이에요. 보통의 사람은 불가역상, 불가, 할 수 없어. 그죠? 예, 역은 거꾸로 역자죠. 상자는 볼상자예요. 예, 볼상자에서 넘어서 점을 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점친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지금 현대의 과학 만능 시대라 이 뭐 점친다는 것을 좀 비하해서 말을 하는데요. 우리 모든 사람들은요, 다 각각의 점을 치면서 사는 거예요. 그게 예지력이에요. 예지력. 다 자기가 배운 것을 다 총망라해서 최종적인 판단을 내릴 때는요, 상을 보는 거예요. 상. 그게 점치는 거예요. 아니야말로 영등포를 갈까요? 청량리를 갈까요? 할 때요. 예. 그 영등포에 대한 지식, 청량리에 대한 지식을 다 알고 나서 최종적인 결단을 내릴 때는요, 상을 보는 겁니다. 상을. 거기서 주역점이 나오는 거예요. 이 점치는 것은요, 우리가 뭐 점친다고 하면요, 무당스럽게 말을 하는데, 예지력이 없으면요, 리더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집안의 가장이고 어머니고요. 예지력이 없으면 안 돼요. 그 예지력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 상자가 그런 상이에요. 보통의 사람은 불가, 할 수 없어. 뭘 할 수 없냐? 역자가 이제 거꾸로 역자인데 앞질러서, 예. 상을 볼 수 없어. 보통 사람이 어떻게 앞일을 봅니까? 예. 보통 사람은 지금 눈앞에 있는 것도 판단을 못 하는데 어떻게 앞일을 판단합니까? 예. 보통의 사람들이. 한치 앞을 못 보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봐요? 보통 사람은 못해.
그것은 어떤 것과 같은가? 해수, 바닷물, 바닷물을 불가, 두량이에요. 불가, 못해, 두. 말두자죠. 이 앞에 써있자가 들어가는데 글자 맞추느라고 생략한 것입니다. 두, 말두로서 량, 양이 명사로는 질량할 때 양이지만 동사로 쓰였죠. 헤아리다. 불가량, 말두로서 헤아릴 수 없다. 예, 바닷물, 그 많은 바닷물을 어떻게 말두로 한 말, 두 말, 세 말로, 예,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 그 어마어마한 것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바닷물을 헤아릴 수 없듯이 보통 사람들이 앞일을 어떻게 알아? 예, 모르는 거죠. 그래서 그 성인의 그 뜻과 같이 가게 지금 공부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태공왈 범인 불가역상 해수 불가두량. 태공이 말하기를 범인은 어, 앞질러서 상을 볼 수 없다. 그것은 마치도 바닷물을 말두, 두로 잴 수 없는 것과 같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앞을 볼 줄 아는 사람들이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죠. 이 방송 나갈 때는 이미 대통령이 누가 뽑혔을 것인데 이 리더가요, 앞일을 모르면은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내 힘 갖고 모자라면요, 누구한테라도 물어봐야 돼요. 다 참고해야 돼요. 그래서 그 옛날 삼성의 그 이병철 회장도 그랬고, 지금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이하 그들을요, 그들 주역서부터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 매뉴얼을요. 그 큰 일을 하려면은요, 점을 치지 않고서는 그것이 설사 미신이라 하더라도요, 다 참고해야 돼요. 그거를 빼면 큰일 납니다. 이성만 갖고는 세상이 돌아가지 않아요. 전혀 엉뚱한 일이 터지는 것, 그것이 변수거든요. 그것이 하늘이 하는 일이에요. 그거를 알아야죠. 그거를. 그거 모르고 어떻게 이 머리만 믿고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다음 문장 해보겠습니다. 성심편 구 장입니다. 네, 같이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경행록 운, 결원어인, 위지종화, 사선불위, 위지자적, 약청, 일면설, 편견, 상이별, 포난, 사음욕, 기한, 발도심. 예. 첫 문장씩 보시겠습니다. 경행록 운, 경행록에 이르기를 결원어인, 위지종화. 있죠? 예, 결. 우리 결혼하다 그러죠? 예. 요 왼쪽이 실사자고요. 오른쪽이 길하다. 우리가 길흉을 점치다 할 때 길자예요. 그래서 좋게 묶는 것.
실로 묶을 결이에요. 그 다음에 원자, 예, 원수 원자죠. 마음심자가 들어갔어요. 마음과 관련된 글자로 보셔야겠죠. 원수를 맺어 결원, 결원지간, 원수로 맺은 인연 사이, 결원지간, 그죠? 예. 개띠하고 원숭이띠가 결원지간이라고 들은 것 같아요. 개띠하고 원숭이가 만나면 싸운대요. <laughs> 예, 다 사람 따라 다르죠. 예. 어인, 어, 장소 어저사, 인은 사람 인자죠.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원수를 맺는 것, 누군가와 원수를 맺는 것, 그것을 위지, 그것을 말하기를 위지, 그것을 뭐라고 말하느냐, 그것을 종화라고 이른다. 예. 종, 심을종이죠. 왼쪽에 벼화자고요. 오른쪽이 무거울 중자죠. 여기 무거울 중자도 되지만 거듭거듭 거듭 거듭거듭 하는 중자, 중첩, 산이 중첩돼 있다, 그죠? 산 넘어 산, 산 넘어 산, 이걸 중첩이라 그래요. 거듭중이에요. 예, 거듭거듭 하니까 무거운 거예요. 또 놓고 또 놓고 하니까. 그래서 이 종자는요, 벼화자, 벼를 계속 계속 하는 거니까 심을 종자예요. 심을 종자. 그러면 무엇을 심느냐? 화자죠? 왼쪽에 있는 게 법단시예요. 보일 시자가 법단이에요. 그 법단 위에다가 요 와자, 잘못 익은 술이에요. 와, 혹은 허수아비 와자라고 해요. 좋지 않은 거죠? 가짜. 그러니까 법단에다가 잘못 익은 술을 다 올리는 것, 는 재앙을 불러온다. 화자. 좋은 술을 올리는 것은 복자라고 했죠. 예. 그래서 위지종화, 화를 심는다. 종화, 화를 심는. 남들과 왼수를 맺는 것은 화를 심는 것이라고 말한다. 위지종화. 그것을 요, 요 지자는 지시대명사죠. 요 앞에 있는 문장을 받았어요. 그것을, 예, 다른 사람하고 원수 맺는 것, 그것을 화를 심는 것이라고 말해. 예. 그 화를 심어놓으면 언제든 그게 재앙으로 오겠죠. 예. 은혜를 맺는 거는 둘째치고 원수를 맺지 말아라. 아홉 명과 은인으로 맺는 것보다 한 명의 원수를 만드는 것이 더 위험하다 그러잖아요. 댐도 개미 구멍으로 금이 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식으로 원수를 맺지 말아라. 예, 그것은 화를 심는 것이라고 한다. 종화라고 말한다. 그 다음에 사선불위 위지자적. 그 다음에 사선불위, 사, 버릴 사자죠. 예, 왼쪽은 손수변이죠. 발음을 사자로 쓰기도 했고, 집에 들어가면은 하던 일을 다 버리고 들어가기 때문에, 예, 요 버릴 사자에다 쓴 것 같아요. 뭘 버리느냐? 사선, 선행을 버리고, 불위, 하지 않는다죠. 예, 할 위자, 하지 않는 것. 좋은 일을 그냥 다 집어치우고 하지 않는 것. 위지자적. 그것을 일러서 자적이라고 한다. 예, 자, 스스로 자자죠. 스스로를 작. 도적적자예요. 해치다. 해치다 적자를 보면요. 왼쪽에 폐자죠. 조개폐. 돈이에요, 돈. 오른쪽 그 보면요. 창과자죠, 창. 손에 창을 들고 있는 거예요. 돈 내놔 이러는 거죠. <laughs> 예, 도적이에요. 이 강도와 도둑놈의 차이를 아시나요? 도둑놈은요, 이게 누가 말했더라? 그, 그 유명한 그, 아이고, 있는데, 예. 그 사람의 그 어록에 나오는 말이에요. 도둑놈은요, 일단 남의 집에 딱 들어가면요, 사람 눈에 띌까 막 사람이 있나 없나 보면서 안 들키려고 사람이 없어야만 이제 물건을 훔쳐갖고 나오죠. 그런데 강도는 일단 들어가서 사람부터 찾아서 묶어놓고, <laughs> 묶어놓고 그 다음에 일을 하는 것. 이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죠? 예, 우리 아는 얘기지만 또 도둑놈은 사람을 피해서 훔쳐가고, 강도는 사람부터 찾아서 묶어놓고 훔쳐가고. 예. 예, 요게 적자가 도적이에요. 예, 칼을 갖고 들어가서 내놔. 이게 도적이 강도의 의미가 있겠죠. 예, 어쨌든 착한 일을 어, 버리고서 안 하는 사람은 스스로 자기 자신을 해치는 사람, 자적이라고 말한다. 그렇죠? 무조건 뭐 내가 뭐 어디 가서 일부러 착한 일을 하고 뭐 이렇게까지는 못하더라도 예, 내 앞에 있는 착한 것은 하고 살아야 되겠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렇게 하시고 사시죠? <laughs> 예. 예. 다음 문장이요. 약청 일면설 편견 상이별. 그죠? 약. 만약 약자죠. 예, 만약에 청, 들을 청이에요. 듣는다면, 그죠? 약청, 만약에 듣는다면 뭘 들어요? 일면설이에요. 여기 설자는 말씀설로 해석하셔야 돼요. 예, 기쁠 열도 있고 유세하다 세자도 있다 그랬죠? 예, 여기서는 말씀설이에요. 한쪽 면에서의 말만 들으면 안방에 들어가서도 들어보고 부엌에 가서도 들어봐야 한다 그러잖아요. 안방에 들어가서 시어머니 하는 말도 들어보고 부엌에 들어가서 며느리 하는 말 들어봐야 양쪽 말을 다 들어봐야 올바른 판단을 내릴 수가 있죠. 그죠? 시어머니 말만 들으면 세상에 못된 며느리예요. 그러나 또 며느리 말 들어보면 또 세상에 못된 시어머니잖아요. 그러니까 둘을 말 객관적으로 다 듣고 우리가 어, 살면서 이런저런 많은 그 사례를 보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런 사례 속에서 이 판단을 해야죠. 그래야 아, 이, 이번 일은 어, 시어머니가 잘못했다. <laughs> 이번 일은 며느리가 잘못했다. 이렇게 되는데 이 며느리 말만 들어. 며느리 말만. 그럼 뭐, 뭐, 뭐. 예. 세상에 못된 시어머니죠. 시어머니 말만 들어. 예, 세상에 그런 며느리가 없어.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항상 안방에도 가서 들어보고 부엌에 가서 또 들어보고 그래야 둘을 화합할 수 있는 방법이 나오는데 일면설, 한쪽 말만 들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감정이 들어가서요. 감정. 어, 만약에 약청 일면설, 만약에 한쪽의 말만 듣는다면 편견 상이별, 편, 편지 편자도 있고요. 그 변, 똥변도 있어요. 그리고 즉시 편도 돼요. 예, 여기서는 즉시라는 뜻이 있죠. 뭐 편지라고 하는 말은 거의 이 종이 지자하고 같이 쓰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편지를 아시고요. 그 변도 그렇고요. 문장 맨 앞에 있는 것은 무조건 곧즉자로 해석하셔야 돼요. 곧, 바로. 한쪽 말만 들으면 바로 변. 본다잖아요. 예, 여기서는 본다는 뜻이 아니라 피동 조동사로 쓰였어요. 뭐뭐뭐뭐하게 된다예요. 당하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견자, 피동. 예. 그 불일사자는 사역 조동사고 요 견자는 피동 조동사입니다. 상이별, 서로 이별하게 된다예요. 바로 서로 이별하게 된다. 왼수도 그런 왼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죠? 예, 한쪽 말만 들으면 그렇게 돼요. 경상도와 전라도가 그런 거예요. 이쪽 저쪽 다 들어봐요. 사람이요, 그렇게 나쁜 사람도 없고 그렇게 좋은 사람도 없어요. 그렇게 나쁜 사람은 감옥에 가 있고요. 그렇게 좋은 사람은 다 좋은 데 가 있어요. <laughs> 고만고만한 사람들끼리 살기 때문에 그렇게 못되고 그렇게 나쁜 사람들은 극소수예요. 그리고 아주 좋은 사람도 아주 극소수예요. 다 보통은 다 거기서 거기에요. 예. 근데 그거를 한쪽 말만 들으면 완전 하늘을 이고 못 사는 거죠. 상이별입니다. 약청 일면설, 편견 상이별. 만약에 한쪽 말만 들으면 바로 서로 이별하게 된다. 포난 사음욕, 기한 발도심. 그죠? 포. 배부를 포죠. 예, 먹을 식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당연하게. 그 다음에 포자, 쌓아늘 포. 배가 먹어가지고 이렇게 배가 이렇게 나오는 모양이죠. 예, 배부를 포. 이 난자, 불화자가 들어가니까, 예, 요 난자 손톱조에 손 우자에, 예, 그러니까 따뜻한 거죠. 불을 손에 쥐고 있으니까 따뜻한 거죠. 포난, 배부르고, 예, 등 따시면 뭔 생각이 들어요? 예, 사, 음욕, 음욕이 생각난다. 예. 우리가 지금요, 너무 잘 먹고 잘 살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가잖아요. 그냥 놀고 그냥 지금 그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적당히 기한 해야 돼요. 기, 굶주릴 기자거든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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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음식 식자가 들어간 거죠. 예, 요 기자는 이제 발음으로 했는데, 요게 책상이나 테이블 그런 거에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laughs> 그러니까 배고플, 예, 굶주릴 기자. 요 한자, 예, 추울 한자죠. 요 밑에가 얼음 동자예요. 집 안에 다 사람들이 얼음을 갖고 있어. 추운 거죠.
배고프고, 예, 추우면 발, 도심, 도심을 일으킨다. 배가 고파야 돼요. 이 배가 부르면 이 뇌가요, 졸음이 오거든요. 머리가 안 돌아가요. <laughs> 예, 배부르면 음욕을 생각하게 되고, 배 고프고 추워야 예, 뭔가를 좀 할 생각을 하죠. 도심을 일으키게 된다. 예, 다시 한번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 예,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어주세요. 경행록 운, 경행록에 이르기를, 모범이 되는 행동을 기록한 책에서 이르기를, 결원어인 위지종화, 그죠? 예. 다른 사람과 원수를 맺는 것, 그것을 화를 심는 것이라고 말한다. 그죠? 종화라고 말한다. 이 위자는 말씀드렸죠? 말씀 언에다가 밥통 위자예요. 위장병 위자. 예. 위라는 것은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거죠. 말을 소화시키는 거예요. 소화시켜서 알게 된 것을 위라고 해요. 예. 다른 사람과 원수를 맺는 것을 화를 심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예. 사선불위 위지자적. 선을 버리고, 사선, 선을 버리고 행하지 않아. 그것을 스스로 해치는 것이라고 말한다. 음, 나쁜 불선을 자꾸자꾸 행하다 보면 바늘도둑이 토도독 되는 거죠. 예. 처음에야 뭐 그랬겠습니까? 예, 사람이 아무리 못돼도 짐승보다는 나은 거거든요. 예. 그러나 자꾸자꾸 불선을 행하다 보면 스스로를 해치게 되는 거죠. 어느 날 감옥에 가는 거예요. 약청 일면설 편견 상이별. 그죠? 예, 약청, 만약에 일면설, 한쪽 말만 듣는다면 편견 상이별, 바로 즉시 서로 이별하게 된다. 난 이별하고 싶지 않지만 된다예요. 당한다. 내가 밥 먹는다 하는 건 내가 하는 거지만 밥 먹게 되었어 하면은 어떤 주변 상황에 의해서 내가 피동적으로, 예, 수동적으로 밥을 먹게 된 거예요. 배불러. 근데 가만 보니까 밥 안 먹으면은 야단맞게 생겼어요. 밥 먹게 되었다. 이렇게 피동, 피동. 요, 요 견자가 그렇게 쓰였습니다. 포난 사음욕, 기한 발도심. 그죠? 예. 배부르고 등 따시면 음란한 욕심을 생각하게 돼. 배부르고 등 따시니까, 예, 지금 배는 게 없어요. 지금 사람들 못 산다고 하지만요, 그렇지 않아요. 소비가 어마어마합니다. 광고 이런 것 때문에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채울려니, 예, 그런 것도 있고, 젊은 애들 큰일 아닙니까? 이 어린애들이 스마트폰만 열면은 온갖 그냥 해괴한 것들이 나오니 이 젊은 애들이 이, 아유, 그러니 이게 큰일이에요. 정말 너무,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배가 고프고 좀 추워야 도심이 일어난다. 예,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